어디로 가요?
습관이 됐어.
너무 자연스러워.
안녕.
충전기.
에?
충전기.
이것만 하라면서요. 그것까지 내가 해야 되냐고요!
뭐 하는 거예요?
분노 조절 장애예요.
카드 가져가야죠.
나쁜 습관이라는 제목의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.
왜 이러는 거예요? <laughs> 그건 터치가 안 되잖아요.
<laughs> 맞다.
오늘은 뭘 하러 가는 거죠?
밥 먹으러.
네?
뭐 먹지?
너무 싫어해요.
기대하고 아이폰을 받으러 가요.
네,
이런 반응을 기대한 건가?
아니요.
씨에라블루! 이런가?
자기가 편집할 걸 생각하고 잘 하시겠죠, 알아서.
퇴근하고 하남 스타필드로 아이폰 십삼 예약한 걸 찾으러 가고 있어요. 오늘 새벽에 그라파이트를 갔고요. 인기 제품이었던 시에라 블루는 일렉트로마트에서 예약을 했기 때문에 지롱! 일렉트로마트로 가고 있습니다. 조용하니 좋군. 여기에요? 아, 여기 나오는구나.
네, 저 앞에. 인. 왜요? 인.
참으린. 마라. 내릴 수 있죠?
응.
살짝. 뭔가 얘네 많.
오늘은
뭐 먹을지 생각해 보세요.
어, 따뜻한 만둣국. 어때요? 이게 뭐예요?
단품 구경하는 거죠. 이거는 근데 왜 찍어요? <laughs> 캠페인에 참여하려고?
음.
감사합니다. 아, 이것도 하나 사면 안 돼요?
오랄 린스? 오랄이면은 입, 아니 입에다가 하는 거냐고.
어, 그거 웃었어요. 오라리면 점점점 하길래.
나 무슨 생각한 거지 지금?
어, 생각하면서 보시네?
이거는 결국에는
이거랑
뭐야, 쇼핑을 하기 시작했어?
그런 내 쇼핑을 막으려면 아세톤을 빨리 샀어.
일부러 위치를 다 알고 있는데 거기만 딱 빼놓고 돌아다니는 거야.
아세톤 이쪽으로 하네. 이걸로 사면 되겠다.
네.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.
미션 컴플리트.
전혀.
어, 일렉트로마트가 다 와가요.
네.
배고파.
배고프다고요?
네.
우린 밥을 먹으러 왔으니까요. 아이폰 따윈 안중에도 없고.
따위라니요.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?
당연한 소리인가요?
아이폰 따위라고 전 안 했어요. 와, 사람 몰아가는 거 쩐다. 우리 감독님 인성. 인성갑.
인성갑? 사람 이름 같은데?
<laughs> 앞으로 그러면 성가치라고 불러드릴까요? 어디일까요?
이쪽이요.
오. 빰빠라빰빰빰빰빰빰. 입에다가 대고 뭐 같아.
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명 있어요.
얼른 와. 여덟 명밖에 없어요.
이거
응. 제가 들까요? 진짜 인성갑. <laughs> 가자.
그걸 보여주면 돼요.
개인정보 여러분 많이 많이 가져가세요.
아, 무섭다.
여러분 카드번호. 카드번호.
카드번호 안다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
제가 나중에 씨브이씨 코드는 따로 알려드릴게요. 비밀번호.
그다.
뭐 먹지?
만족도.
만두국.
만족도.
만두국. 아, 아, 아. 만두국.
나 없으면 어떻게 사나 몰라. 놀릴까 하는.
어, 없이 살고 싶다. 에?
뭐라고?
들렸어요? 안 들렸죠? 이게 그거군요. 오만 구천 원짜리였네요. 거의 육만 원이잖아.
그러네, 거의 육만 원이네.
응? 바보. 백칠십육만 원. 팔만 팔천 원 할인받았어요.
이게 다 아이폰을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모든 계산을 다 여기서 하, 하는 거구나.
음. 음.
그러네.
영수증은 따로 사진 찍어서 보관해주시면 되고요. 십삼 프로 시에라블루 오백십이. 제품은 뜯으시면 교환 환불 안 되시고 외관상 손상도 사십팔 시간 이내에 똑같이 에이에스 센터에서 교체 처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영수증은 꼭 사진 찍어서 보관해 주시고요. 종이봉투 필요하세요? 괜찮으세요? 제품은 이렇게 준비해 드렸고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
오백십이는 시에라가 하나도 없네요.
어, 어,
와, 너무 무거운데? 나 이거 안 살 것 같아. 시에라 블루가 아, 카메라가 너무 튀어나왔다.
약간 머리색이 저 여리여리하긴 하네.
더 진하면 별로일 것 같아.
음.
글쎄요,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처음 일레븐 퍼플 나왔을 땐 예뻤는데 한 방울 퍼플.
맞아요.
한 세 방울 들어간 퍼플로 <laughs> 바뀌니까 이상했던 거죠.
세 방울 들어간 퍼플도 근데 계속 보니까 나쁘진 않더라고요.
저는 싫어요.
세 방울 들어간 퍼플.
뜯어볼게요.
네.
오늘은 과감하게 뜯어주겠어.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우와, 예쁘게 찍어주세요. 아, 박스도 이 색깔이에요. 제가 해볼까요?
할 수 있겠어요? 어떻게 붙여야 되나 먼저 머릿속에서 하는 거죠.
어, 항상 알겠어요. 이렇게 붙이면 되겠다.
아, 너무 안 해도 돼요. 어차피 새 건데.
맞아요.
무서워요. 너무 위해한 건 아닌가?
아니요, 괜찮은데?
괜찮아요? 그래, 처음 도전한 것 치고는 괜찮았어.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migration을 먼저 하고 있어요. Hello.
오, 케이크가 빨리 와야 돼.
아, 무서워.